패드에 닿아 있어야 되고요. 반대쪽 팔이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있어야 되고요. 두 다리 중에 한 다리만이라도 지면에 반드시 닿아 있어야 돼요.
그런데 이때 등장한 생활의 달인 공식 팔씨름 왕 홍지승 달인.
참가를 하고 싶은데 네. 지금 체중도 많이 빠졌고 지금 손목 부상도 있기 때문에 팔씨름하는 분들이 많이 모여서 네. 시합을 한다는 거 듣고 일단 응원이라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
먼저 팔 강전 조 추첨이 있겠습니다. 월드컵 조 추첨을 방불케 하는 이 열기, 각자 공을 뽑아 상대를 결정해 팔씨름 대결 후에 승자가 다음 단계에 진출하는 토너먼트 시스템. 일 차전 대결 상대는 박관우 대 조광청, 백성열 달인 대 황지민, 김보현 대 오동표, 김경호 대 이형진. 과연 준결승에 올라갈 사람은? 박관우 대 조광청 첫 팔 강전이 시작됐습니다. 팔씨름 최강전, 가장 힘센 사나이는 누가 될 것인가? 모든 사람들이 숨죽여 기다린 이 순간 두 사람이 손을 맞대며 만났습니다.
시계 방향으로 조금만 더 하고, 예, Ready go!
과연 승자는?
예,
박관우 씨, 너무나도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. 단 이 초 만에 결정난 승패.
박건우 선수 승!
기술이 안 됐어요. 기술이 안 됐어요. 기술? 네, 모르겠어요.
두 번째, 백성열 대 황지민. 어느 경기보다 불꽃 튀는 대결.
좀 더, 좀 더 이쪽으로. 예, Ready go!
악력의 달인이 이길 것인가, 아니면 새로운 도전자 황지민 씨가 그 영광을 이어갈 것인가. 기대되는 순간 승패를 가르는 심판의 외침소리.
팀 백성열 승!
역시 악력의 달인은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.
팀 백성열 승!
김보현 대 오동표, 빨간 공으로 맺어진 운명의 상대, 이들의 승부는?
오늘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무지 강하게 보이네요.
이분하고만 안 걸려야지 했으면 좋겠는데 음. 어떻게 제가 또 빨간 공을 뽑았네요.
화이팅! 이 상태에서 그립 잡으시고요. 손목 시계 방향으로 약간만 돌릴게요. 네, 됐습니다. Ready go!
진짜 사나이들의 숨막히는 대결. 엄청난 힘이 충돌해 손이 풀려버렸습니다. 두 사람의 대결은 다시 진행됐습니다.
손 좀, 손목 조금만 풀어주시고요. 예, Ready go!
역시 남자 대 남자, 사나이들의 대결.
팀 김보현 승!
기술과 힘으로 오동표 씨를 제압한 김보현 도전자 승리.
팀 김보현 승!
까딱하면 절 뻔했어요. 질 뻔했어요. 예.
팔 강 마지막 대결, 김경호 대 이형진.
워낙 체격이 좋으셔서 네. 결과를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이길 것 같은데요?
가족의 응원을 받으며 더욱 힘을 내는 선수들.
Ready go!
두 근육맨들의 멋진 만남인데요. 이 순간 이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궁금해지는 찰나 승패가 결정났습니다.
팀 김경호 선수 승!
핀! 김경호 선수 승!
이게 덩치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쓰는 힘이 틀려요. 쓰는 힘이.
쓰는 힘이?
예.
이제 진짜 선수들만 남았습니다. 과연 이 중에 최강자는 누가 될 것인가? 박관우, 백성열, 김보현, 김경호 준결승 진출. 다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. 첫 번째 준결승 박관우 대 김경호의 대결.
시계 방향으로 조금만 더 돌릴게요. 선생님 조금만 풀어주시고, 예. Ready go!
과연 결과는?
승! 김경호 선수.
사십 대의 힘을 보여준 김경호 도전자의 승입니다. 준결승 두 번째 김보현 대 백성열, 백성열 대 김보현.
시계 제가 움직일게요. 예.
최고의 복병 김보현과 악력의 소유자 백성열.
Ready go! 핀! Ready go!
순식간에 벌어진 승부.
핀!
백성열 달인 허무하게 패배하며 김보현 승리. 드디어 결승 추석 최고의 슈퍼매치 김보현 대 김경호. 과연 팔씨름 최강자는 누가 될 것인가?
최강이라 네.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저 상표를 보니까 그 에너지가 네. 막 끌어오르네.
결승전입니다.
결승전은 삼 판 이 선승제.
최종 대결 시작하겠습니다.
숨막히는 긴장감 속에 시작된 경기.
예, 우선 둘이 잡아주시고요. Ready go! 예, 스트랩 ready go!
긴장 때문에 과격해진 경기.
한 달 했는데 살은 잘 빠지고
다시 진정한 채 경기를 재개하는데
손목 푸시고요. 예, 손목 풀어주시고요. 풀어주시고요. Ready go!
모두를 놀라게 만든 첫 번째 결승 경기. 과연 결과는?
김경호, 김보현 승!
뭐 둘째 판 또.